KB손해보험은 십일 일 열린 이천십팔 십구 시즌 V리그 삼 라운드 오케이저축은행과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날 두 팀은 일 세트부터 팽팽한 접전을 펼쳤습니다. 세트 초반 오케이저축은행이 리드를 잡았지만 곧 케이비손해보험이 역전에 성공했고 세트는 이십사 대 이십사 듀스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. 막판 집중력을 발휘한 케이비손해보험이 펠리페의 활약으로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. 이 세트에서도 뺏고 뺏기는 승부가 계속됐습니다. 오케이저축은행이 리드를 잡는 듯 했으나 중요한 순간마다 범실이 쏟아지며 결국 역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. 케이비손해보험은 이십칠 대 이십육 상황에서 블로킹에 성공하며 또다시 세트를 가져갔습니다. 심기일전한 오케이저축은행은 삼 세트에서 반격에 나섰습니다. 세트 후반 케이비손해보험이 역전에 성공했지만 삼 세트 연속 듀스 상황이 찾아왔고 황두연의 연속 범실로 오케이저축은행이 힘겹게 삼 세트를 따냈습니다. 사 세트에서도 오케이저축은행은 범실에 발목이 잡혔습니다. 이십 점 고지를 먼저 밟은 케이비손해보험은 상대 범실로 세트를 잡으며 승리를 올렸습니다. 이날 승리로 케이비손해보험은 육 연패를 끊은 한편 올 시즌 오케이저축은행과의 맞대결에서 처음으로 승리했습니다. 반면 오케이저축은행은 범실만 마흔한 개를 기록하며 이 위 현대캐피탈과 승점차를 결국 좁히지 못했습니다.
자, V리그 남자부 현재 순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항공과 현대캐피탈이 일, 이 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나란히 구 승 육 패로 오케이저축은행과 삼성화재가 삼, 사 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카드 케이비손해보험, 한국전력 순으로 하위권을 형성하고 있는 V리그 순위까지 짚어드렸습니다.